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 간부 선발도구 필기와 군 면접을 지도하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선생님들 디엠으로 어, 선생님 이거 시간표 이제 며칠 후면 여러분 항공준사관 시험이 한 삼, 사 주 남았죠? 그래서 지금 시험 간부 선발도구 시간표가 어, 많이 공개가 안 된 것 같다. 그래서 요거 이거 아시냐라고 이제 디엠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요 부분 좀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쌤도 보니까 이번에 나온 모집 요강에 시간표가 이렇게 자세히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작년, 작년 항공준사관 시간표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입실 시간이 여덟 시 한 반 정도면 여러분들이 교실에 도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덟 시 반에 도착을 하시면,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침에 보기 때문에 조금 빠르죠. 근데 이게 이제 아마 내년에는 오후에 시험을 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부사관 장교 시험이 오후로 지금 많이 이게 좀 미뤄졌어요. 그래서 오후에 볼 가능성이 크고, 혹 이번에 오후에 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세부적인 이 시간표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작년 시간표를 그대로 가져왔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만약 오후에 본다고 하면 이게 그냥 십삼 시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덟 시 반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해 주시면 아홉 시에부터 이제 여러분들 예시 문제 풀이가 되는데, 예시 문제는 뭐냐면, 자, 공간 능력은 이런 문제예요. 지각 속도는 이런 문제예요. 상황 판단은 이런 문제예요. 하고 예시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상 푸는 친구는 많이 없습니다. 이때 이제 마인드 세팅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가 이제 공간 시험을 보고 언어를 시험 보고 자료 보고 지각을 볼 텐데, 자, 각 시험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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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 좀 주의해서 해야겠다. 이런 체크를 하는 게 일단 더 중요하지, 이거를 막 전투적으로 푸는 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네, 맞아요. 요거는 예시 문제는 항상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 문제가 여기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다 시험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시기 때문에 이거를 전투적으로 푸는 거는 뭐 에너지만 소모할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홉 시 십 분부터 이제 바로 공간 능력부터 시작을 해요. 자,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공간, 언어, 자료, 지각 순서대로 봅니다. 자, 이 순서대로 보게 되고, 자, 고-, 어떻게 시험은 이루어지냐면, 자, 예시 문제 풀이 할 때 예시 문제를 나눠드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시, 요거 이, 이, 이 교시라고 하기보다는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 시작을 할 때, 어, 이 예시 문제를 가져갑니다. 음, 가져가세요. 이제 감독관님들이랑 이제 뒤에 사람들이 이제 쭉 이제 걷어가지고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 시간이 딱 시작이 되면 공간 시험지랑 그 다음에 답안지 두 개를 나눠주게 돼요. 나눠주게 되고, 자, 시험은 그러면 십 분에 걸쳐서 풀겠죠. 풀고 난 다음에 먼저 여러분들 답안지부터 먼저 걷고 그 다음에 시험지 걷고 해서 책상 위에는 이제 언어를 풀 때는 아무런 여러분들 책상 위에 놓여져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전에는 답안지를 보시면 답안지에 공간, 언어, 자료, 지각 한 번에 마킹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제는 과목별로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나눠주고 나눠주고 다시 가져가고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언어도 시작이 되었죠. 언어는 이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언어도 시험지가 이렇게 배포가 되고 답안지 배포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끝나면 다시 걷어가고 걷어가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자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지각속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 체크해 주시고 시간 십 분, 언어는 이십 분, 자료 해석 이십오 분, 지각도 삼 분. 그래서 이렇게 시험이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사이사이에 선생님 화장실 갈 수 있어요? 쉬는 시간 없습니다. 여기 절대 이동이 불가능해요. 이동 불가능. 절대 이동 안 됩니다. 요거는 일 교시가 다 끝난 열 시 이십 분부터는 여러분 자유롭게 이십 분간, 이십 분간 휴식이 돼요. 아, 선생님 못하네요. 이거 이십 분입니다. 이십 분간 여러분 휴식 시간이 주어지고 대신에 십 분 전, 그러니까 열 시 사십 분까지인데 열 시 삼십 분 정도까지는 입실을 해주셔야 되고요. 입실한 교실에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열 시 사십 분부터 뭐가 있냐면 이제 대망의 상황 판단. 상황 판단 정말 중요하죠. 배점이 진짜 큽니다. 그래서 상황 판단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직무성격 검사, 이제 이 번하고 일 번 여기는 직무성격 검사, 인성검사는 여러분 이거는, 어, 추후에 이제 면접에 활용이 되고, 그리고 패스 아니면 페일이에요. 그러니까 합격 아니면 불합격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불합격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재검을 보게 돼요. 네. 그래서 한 번 기회는 있다는 거. 사실 거의 떨어진 친구도 없는데 그래도 재검 비율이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꽤 있어요. 그래도. 그래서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재검까지 보고 떨어지면 이제 그거는 떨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또 휴식 시간이 있어요. 왜냐면 시간, 실제 시험 시간이 좀 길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한 시간 시험 보고 쉬, 시험 쉬는 시간 있고 한 시간 시험 보고 쉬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삼 교시 인성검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문항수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게 여기서부터는 좀 체력전? 문항수가 많기 때문에 집중력이 여러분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점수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공간, 언어, 자료, 지각, 상황 판단까지가 이제 점수가 들어가고, 이제 이쪽 두 부분, 요거는 여러 면접 추후에 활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합격 아니면 불합격. 그래서 사실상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라고 보셔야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개인적으로 여러분 상담하고 싶은 친구들은 아래 보신 링크 여러분들 클릭하셔서 카톡으로 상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